자, 이천이십이 년 대비가 된다, 그지? 야, 세월 빠르다. 이천이십이 년 대비 어, 문헌 분류편부터 우리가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 목차 분석 전에, 그지? 어, 삼 년간의 문제 흐름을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삼 년이라고 하면은 이천이십 년부터, 어, 자, 이천이십 년부터, 자, 이천이십일, 자, 그 다음, 어, 이천이십이까지 나왔잖아, 그지? 어. 자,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우리가. 항상 우리가 일 년은 앞서서 그걸 하는 거잖아. 그래서 쌤들은 그러면 지금 몇 년 대비여야 돼요? 그렇죠. 이천이십삼 년 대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공무원하고 되게 헷갈려. 어, 그래서 올해는 이제 이천이십이라고 하지만 실상 우리가 이천삼, 이천이십삼 대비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래서 지금 내가 삼 년치를 이렇게 가지고 온 거야. 어, 가지고 온 이유가, 자, 분류를 우리가 공략하기에 앞서서 어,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흐름을 좀 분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 자, 분류 규정에서 어, 인과관계라는 게 있어요. 자, 인과관계하고 영향관계라는 거. 자, 이게 정답이야. 기입형이거든. 자, 문제가 나오고, 어, 이게 분류 규정에 무슨 관계냐? 쓰시오. 이렇게 나왔거든. 그래서 답은 인과관계, 영향관계. 어, 해서, 자, 이천이십 년은 첫 시작이 뭐였나 하면은 분류 규정에 대해서 한 문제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 우리, 어, 케이디씨 실습 문제. 자, 디디씨 실습 문제가, 어, 하나씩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케이디씨 같은 경우는, 어, 삼칠사에다가, 어, 뒤에 전주제 구분하는 거. 어, 쓸 필요 없어요. 어차피 나중에 기출 가서도 다 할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삼칠사에다가 전주제 구분하고 영 넣고 뒤에 조합하는 거 해서 요즘 케이디씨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나오냐 하면은 표준법이 있고 그 다음 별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표준법의 분류번호를 쓰고 그 다음에 별법에 대한, 어, 분류번호를 써라 해서 이 두 가지를 적고 그 다음에 뭐 설명하는 거 간단하게 넣고, 그래서 한 사 점 정도 배점이 있고, 자, 디디씨 같은 경우는 뭐가 나왔나 하면은, 어, 지리 구분이에요. 구 일에다가 티투 붙이고 그 다음에 뒤에 조합하는 방법, 어, 뒤에 조-, 또 조합하는 방법, 그 다음에 커트 샌본, 어. 이게 끝이야. 너무 허탈하죠. 이렇게 두껍게 공부를 다 했는데 <laughs> 시험 문제는 자, 이론 하나, 케이디씨 하나, 디디씨 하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청구기호 실습, 카트 샘플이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흘-, 흘러가느냐 하면 그 다음에 얘들이 나올까 안 나올까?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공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우리가 기출을 봐야 되거든. 자, 기출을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이 해에 있는 기출을 좀 중점적으로 봐요. 자, 보면은 그게 그대로 나온다는 법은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보통 한 해 전에 있는, 그러니까 올해 만약에 이천이십이 년 문제를 여러분들이 검토를 할 거 아니에요. 자, 하면은 아, 요거 새로운 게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나올 거야 하다가는 방향성을 다 잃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출을 분석하실 때는 어, 여기에 이제 바로 당, 바로 전에 시험 친 거 이전에 있는 내용들을 좀 흐름을 봐야 됩니다. 그냥 요거 하나 보고 바로 시험 쳐야지 이렇게 하면은 성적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를 어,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론도 역시 몇 개가 나왔을까? 하나가 나왔겠죠. 그죠? 자, 이론이 나오는데 이건 베이컨하고 꽁트에 관련된 내용. 자, 요게 이제 시험 문제 나왔거든. 이해. 그런데 내가 이걸 모의고사 때 냈던 문제예요. 어, 근데 우리 수험생들이 난리가 난 거야. 어, 기존에 우리 흐름하고 안 맞잖아요. 어, 왜 분류의, 분류사죠. 서양의 분류사가 어, 시험에 나올까 해서 학생들이 막 궁시렁궁시렁거리기 시작했지. 자, 그런데 그 해에 진짜 여기에 관련된 분류사에 관련된 문제가 나와버린 거야. 어, 그래서 다들 좋아했을까 싫어했을까? 문제 풀어본 친구들은 좋아했죠. 그죠? 예. 자, 그 다음 우리 또 뭐가 나올까? 케이디씨가 나오겠죠. 자, 케이디씨 어떤 게 나온다? 표준법과 별법이 나왔겠죠. 그죠? 예. 그래서 지도 구팔구에다가 뒤에 분류번호를 넣는 표준법, 혹은 엠 구십팔에다가 뒤에 넣는 방법, 이런 것들이 또 나왔어. 자, 어때요? 흐름은 거의 비슷하지, 그지? 예, 흐름은 거의 비슷하게 표준법과 별법이 나온 거야. 자, 디디씨는, 자, 디디씨가 또 나왔겠죠. 자, 디디씨가 나왔다면 이것도 역시 어떻게 나왔을까? 조합하는 흐름이겠지, 뭐, 그죠? 예, 그래서 뒤에 티오와 티투를 조합하는 문제, 여기 하나 나왔고, 그 다음 티원과 그 다음 또 티오가 또 출제가 된 거야. 어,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자, 그래서 실습은 좀 패턴이 보이기 시작하죠. 아, 요, 이런 식으로 좀 나올 것이다 하는 거. 자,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으로 왔습니다. 자, 왔는데, 자, 여기서도, 어, 요 앞쪽을 보면 우리가 분석이 가능해요. 자, 어떤 패턴을 따라갔을까?
이걸 따라갔을까? 이걸 따라갔을까? 그렇죠. 바로 전 걸 따라갔겠지? 자, 따라갔는데 뭐가 나왔냐면 디디씨의 복수 주제 한계의 극복 방안. 이건 공무원 시험에 매년 나오는 거. 삼자포괄. 어, 삼자포괄. 삼자포괄 규칙 쓰라. 어, 요거. 그 다음에 제로 규칙이 정답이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수험생들이 여기에 준비하신 분들은 바로 전보다 그 이전에 있는 내용을 어느 정도 좀 분석하고 준비가 되신 분들은 바로 어렵지 않게 풀었겠지, 문제를. 그죠? 자, 그 다음 우리 <clears throat> 케이디씨. 자, 케이디씨가 나올 것이다. 이 패턴을 따라갔거든. 맞죠? 이 패턴을 따라갔는데 내가 이걸 적중을 시켰지. 자, 원래에다가 공이삼을 붙이는 방법. 이게 표준법이었거든. 자, 그 다음에 삼육팔 점 영에다가 뒤에 전주제하는 방법. 어때요? 보이기 시작하죠. 어. 그래서 올해도 그러면 어떻게 나올까? 요번에 나온다면 이런 패턴으로 갈 것이다. 맞죠? 이런 패턴으로 갈 것이다. 자, 디디씨는 중앙 엔트리가 드디어 중앙 엔트리 조합하는 게 드디어 출제가 됐습니다. 어, 한 번도 안 나왔었거든. 그래서 이게 언젠가는 한 번 나올 거야 했는데 실제로 출제가 됐고, 그 다음에 테이블의 조합이 나왔는데, 자, 문학의 테이블 조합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쌤들이 추정할 수가 있겠지. 자, 요거, 요거 두 개로 추정할 수가 있겠지. 자, 테이블이 나왔단 말이야. 테이블 조합하는 게 나오겠지, 당연히. 자, 뭘 낼까? 아니죠. 이걸 한번 보세요. 그지? 어, 그래서 티오를 조합하는 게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바로 전해에서도, 그지? 전해 거를 안 보느냐, 볼 필요가 없느냐, 봐야 되겠죠. 왜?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힌트가 넘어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최근에 삼 년의 흐름을 보니까, 아, 어떻게 나오겠다는 걸 알잖아. 그지? 자, 아는데, 이게 내가 쉽게 설명을 해서 이렇지, 원래는 상당히 복잡합니다. <laughs> 조합이, 그지? 왜? 이론 하나일 것이고, 케이디씨 하나일 것이고, 디디씨 하나일 것이고. 자, 그 다음 여기에 뭐가 나왔냐면, 이재철 오표가 나왔거든요. 어, 치엇 사용하는 방법이 나왔거든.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우리가 뭘 유추를 할 수 있냐. 자, 한 해 전이었잖아. 한 해 전에 뭐가 나왔어?
커트 센본이 나왔잖아. 자, 내가 항상 공식처럼 얘기하는 게 뭐예요? <clears throat> 공무원에서 지방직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거든. 한 해 전에 커트 센본이 나오면 그 다음에는 이제칠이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칠 오표가. 그래서 이게 지그재그 형식으로 시험에 나온다. 내가 이 얘기를 지방직의 어, 서두에 얘기를 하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교수들이 커트 센본 냈으니까 그 다음에 이거 낸다고 얘기를 다 해버렸잖아. 그러니까 다른 걸 내버리는 거야. 어, 그런데 이 흐름은 아직까지는 어, 유효합니다. 어, 그런데 만약에 이제칠 그는 공부를 안 해야 돼? 아니죠. 다른 패턴으로 바꿔서 낼 수는 있겠지. 예, 하지만 확률적으로는 이 부분을 좀 더 포인트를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안 한다는 게 아니고 공부를 하는데 포인트를 어디에 더 둘 것이냐는 그 문제예요. 어차피 다 보긴 봐야 되는데 이런 흐름으로 우리가 준비를 좀 해야 되겠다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참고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것이, 자, 지방직 시험이 오월이나 유월에 보죠. 어, 자료조직 볼 겁니다. 자, 그러면 그걸 보면 여러분들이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왜냐? 이렇게 넘어올 수가 있거든. 어, 그래서 내가 항상 <clears throat> 지방직이 끝나면 해설을 해드리고, 그 다음 이걸 기입형 모의고사로 해서 우리가 다시 칩니다. 어, 매년 이게 우리 전통이거든. 그래서 다시 변형해서 한번 쳐보는 거. 어, 그게 우리한테 많이 좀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매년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서교사는 이렇게 좀 간단하게, 그지? 한번 해드렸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목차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죠? 자, 목차 분석으로 들어갑니다. 자, 목차 분석이 들어오면은 내가 항상 이 하루 분량을 이렇게 정해줘요. 그래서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내가 하루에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됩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고, 자, 그 다음에 또 직장 다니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그럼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당연히 남들보다 더 해야 됩니다. 어, 코피를 좀 흘려야 됩니다. 내 피를 내가 못 봤다는 거는 공부를 그동안 그만큼 안 했다는 거지. 그래서 항상 피를 보면서 공부를 좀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몇 시에 자야 되냐? 어, 보통 새벽 한 두 시까지는 꾸준히 공부를 해야 됩니다. 어, 그런데 공부가 안 되는 날이 있잖아. 그럴 때는 책을 읽으라고 그냥. 어, 계속 책을 읽으면서 소설책 읽듯이 그렇게 자꾸 문장이 눈에 좀 익숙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데이 일부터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데이 일에 가니까 어, 분류의 기초 이론이에요. 보통 이 부분에서 상당히 지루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류에서 실패하시는 분들이 대체로 여기서 많이 지쳐버려요. 시험이 잘 안 나오거든요. 자, 그런데 언젠가 하나 나온다는 거, 그거 보고 지금 준비하는 거야. 자, 그래서 대체로 그러면 이제 다른 분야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좀 참고할 필요가 있겠죠. 어, 우리만 새로운 문제가 갑자기 나타나지는 않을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자, 데이 일에서는 이를 우리가 보는데, 보는데 내포와 외연이 있습니다. 어, 특히 비중은 어디에 둬야 되냐? 내포에 두셔야 된다는 거야. 어, 내포와 외연 중에는 내포가 시험 문제 나올 건덕지가 좀 있다는 거야. 외연은 범위이기 때문에 사실 시험 문제 낸다면 다 풉니다. 웬만하면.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구분의 삼 요소 이런 것들도 점수 주려고 잘 나옵니다. 어, 잘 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어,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데이 이로 갑니다. 자료 분류의 의의. 자, 여기서도 상당히 지루한데 언젠가는 내가 요거 나온다 그랬습니다. 요거 자료 분류의 유형. 언젠가는 한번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요거를 준비를 해 두시고, 자, taxonomy와 folksonomy는 상당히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진짜 이 부분에 오면요, 내가 눈물이 나. 이 부분이. 왜? 이천십팔 년 전까지 어, 자, 지방직의 꽃입니다. 이게 왜? 매년 한 문제씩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걸 우리가 필수적으로 이건 반드시 봐야 됩니다라고 할 정도였는데 이걸 어느 순간부터 안 나오더라고. 어, 그게 언제냐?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해서 안 나오고 있더라는 겁니다. 어, 왜? 이걸 문제를 너무나 많이 내다 보니까 어, 우리 그 기출에 보시면요, 이게 엄청 많아요. 어, 엄청 많기 때문에 기출만 풀어도 답이 다 보이거든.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좀 주춤하면서 이게 이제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이 번이. 원래는 이게 구닥다리 문제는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거든. 근데 이걸 한때 이게 유행하다가 갑자기 다시 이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 어, 그래서 사서교사 분들 준비하시는 분들은 보통 있잖아요. 어, 이 번을 좀 한번 올해는 한번 노려보자는 거야. 어, 전혀 새로운 이론 파트 하나 하면은 이 부분이 나올 수가 있다 하는 거. 자, 그 다음 삼으로 갑니다. 자, 자료 분류표. 자, 이 부분도 사실 좀 지루하게 가는데, 어, 이 부분이 자료 분류표의 종류가, 어, 이것도 역시 지방직을 참고할 수밖에 없어요. 사서교사인 잘 안 보이니까. 자, 지방직 이천이십일 년도에 출제가 됐어. 얼마 안 됐죠? 어, 그래서 요 내용이 한번 넘어올 가능성이 있다 하는 거, 요걸 한번 봐두시고. 자, 그 다음 데이 사로 갑니다.
자, 데이 사에서는 우리 사서교사에서는 어떻게 나오느냐? 옛날에는 동양의 분류사 하나랑 서양의 분류사 하나가 같이 나와요. 예를 들면 칠약 하나 나오면 뭐 뒤에 서양의 분류사에서 뭐 해리스의 분류법이라든가 이런 거 적어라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자, 이 두 개는 한번 나왔다 이거예요. 나왔는데, 자, 이게 아직 안 나왔어. 한국의 분류사. 좀 더 정확하게 한번 들어가 볼까? 케이디씨피. 자, 이 부분이 어, 좀 여러분들이 중점을 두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러냐? 시나리오가. 자, 이 두 개가 한 번씩, 아니, 동시에 이제 나오기 시작했다가 지금 아까 삼 년치 보니까 안 나왔죠. 제대로 안 나왔잖아. 안 나왔기 때문에 다시 나온다면은 요걸 섞을 것이다. 한국의 분류사를 섞는데 서양하고 섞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왜? 같이 동양 걸 같이 두 번 내겠습니까? 아니죠. 요렇게 나오는 가능성이 높다. 그걸 우리가 한번 올해 노려보자는 거예요. 이쪽으로. 자, 그 대신에 케이디씨피가 나올 확률이 좀 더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거 노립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현대의 주요 분류법. 이게 뭐 메인이죠. 거의 메인입니다. 여기는, 어, 항상 하나가 나오겠지 뭐. 자, 나오는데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뭐냐, 요겁니다. 보조표를 본표하고 어떻게 조합을 시킬 거냐 하는 이 두 개. 결국은 이 구구절절한 사연보다는 뭐다? 삼 번과 사 번이 핵심 내용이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삼 번, 사 번이 부족하다. 왜 부족하냐? 보통 우리가 시중에 나와 있는 기본서에 있는 이론적인 내용들은 여기에 다 들어간다고 봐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아까 봤던 그런 조합하는 여러 가지 응용 문제들은 시중에 나와 있는 기본서 사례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뭘로 보완할 것이다? 스텝으로 보완한다. 스텝으로 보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을 우리가 여기서 잡지만 어, 계속 연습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연습을 계속하고 다양한 케이스를 가지고 매번 하기 위한 것은 스텝만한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우리 하여튼 자료 조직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스텝은 거의 필수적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어, 그래서 보통 보면요, 각 대학들이 어, 이론 중심의 수업이냐 실습 중심의 수업이냐 해갖고 이원화된단 말이에요. 두 가지가 나눠지는데 어, 우리도 어쩔 수가 없어요. 왜? 이 분량 때문에 그래요. 어, 너무 많기 때문에 요걸 빼가지고 케이디씨, 디디씨, 천국이요. 예, 그런 것들은 따로 해서 들어갈 겁니다. 자, 그 다음 디디씨로 갑니다. 음, 자, 디디씨로 나옵니다. 자, 디디씨 하니까 여기도 역시 어, 핵심은 뭐겠어요? 요겁니다.
자, 요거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가 핵심적인 내용이다. 어, 일반적인 특징, 그 다음에 보조표의 종류와 내용. 자, 올해도 역시 뭘, 뭐가 나올 것이다? 조합하는 거. 어, 조합하는 건데 요번엔 좀 양반이죠. 티 오만 나왔잖아. 어, 근데 최소한 한 두 가지 이상 조합하는 거, 테이블, 그지? 어, 테이블 따라 본표가 나오고 테이블이 있고 테이블이 있고 적어도 두 가지 정도를 덧붙일 수 있는 거는 연습이 돼야 됩니다. 어, 여기서도 해드리지만 스텝에 가면은 무자비하게 할 겁니다. <laughs> 어, 여기 들어가면. 자, 그 다음에 어, 현대의 주요 분류법. 자, 여기서는 내가 아까 언급을 안 했어요. 기출할 때. 왜 언급을 안 했나 하면은 이런 것들은 다른 과목하고 같이 연계해 가지고 P가 뭐냐 이런 것들이 있죠. 예, 이런 것들이 하나씩 찔끔찔끔 나오고 있는데 사실 여기서도 어, 커버가 됩니다. 그래서 자, 유디씨하고 씨씨 이 두 가지가 가장 그래도 대체로, 그지? 시험에 어, 많이 나온다고 봐야 되겠지. 근데 어, 사서교사는 용어 중심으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용어. 용어 중심으로 공부를 좀 해둘 필요가 있다 하는 거. 자, 그 다음 데이 칠로 가서, 자, 데이 칠에서 올해 난리가 났죠. 올해 왜 난리가 났냐 하면, 자, 여기 보세요. 분류의 아웃소싱. 어, 분류의 아웃소싱이 어, 이게 언제 등장했느냐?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 지방직에 등장을 합니다. 어, 그래서 내가 아, 이천십팔 년도에 어떤 액션을 취했을까? 이거는 주관식으로 내기가 아주 좋은 문제다. 어, 해서 우리 카페에다가 내가 공개를 해버렸잖아. 요걸 다시 정리해가지고. 요거는 반드시 나오니까 한번 어, 보셔야 된다라고 올리고 마지막 내 최종 정리할 때 한번 해드렸거든요. 근데 여기에 어, 단점에 대해서 서술하시오라고 나와버린 거예요. 어, 자, 그런데 엄밀하게 말하면 우리 분류 파트는 아니죠. 경영 쪽이 되겠지, 그지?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출제가 돼버린 거예요. 어, 그래서 보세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심심찮게 다 연결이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우리 세 문제다라고 얘기했지만 자잘한 것들을 다 분석해 보면 막 섞여 들어간다니까. 그래서 이 책을 보시게 되면 어, 세, 적어도 네 문제 이상을 맞출 수가 있는 겁니다. 배점 상당히 크죠, 여기서. 자, 그래서 뭐 올해는 여기에 이제 적중해서 기분 좋았습니다. 나도 어, 개인적으로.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제일 좀 어, 신경 쓰이는 게 바로 요거예요. 분류의 일반 규정.
어. 자, 아까 내가 어, 그 삼자 포괄이라든가 제로 규칙 나왔다고 얘기했잖아. 어. 자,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디디씨를 이제 이론은 안 나올 거야 라고 얘기할 거야, 보통. 예, 그런데 디디씨의 일반 규정이 이번에 어, 이 년 전부터 좀 내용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추가가 됐기 때문에 만약에 또 한 번 더 내겠다 하면 여기에 디디씨에 관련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또 어, 실습 문제하고 접목시켜서 어, 앞으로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고, 앞으로 내가 문제 만들 때 이 부분을 좀 응용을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좀 신경을 많이 좀 써달라는 겁니다. 이 부분이. 자, 그 다음 데이 구로 갑니다. 자, 데이 구에서는 이제 청구기호의 요소가 하나씩 다 나왔어요. 다 나왔는데 이 부차적 기호 있죠? 어, 부가적이라고도 하고 부차적이라고도 하는데 이 부차적 기호에 대한 내용이 아직 서술형으로 안 나왔습니다. 그거 하나 남았습니다, 지금. 어, 그래서 부차적 기호가 시험 문제 나온다면 어떻게 나올 수 있느냐? 자, 박스에다가 어, 부차적 기호의 종류를 한 네 가지 정도 제시를 할 거예요. 해놓고 여기 보기에 제시된 이외에 어, 하나나 두 개를 한번 적어봐라. 어, 부차적 기호의 종류 빠진 거 한번 적어봐라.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왜? 다 나왔거든, 요소들이. 어, 시험 문제에. 어, 서술형으로 다 한 번씩 나왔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우리가 올해 한번 노려본다는 거예요. 그지? 자, 그 다음 저자기호법이죠. 대세가 저자기호법이고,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이재철 한글 순도소 기호법. 어, 요게 어, 나왔기 때문에, 어, 자, 요번에 우리가 노린다면 커트 센본을 가장 우선적으로 노려야 된다. 그죠? 어, 가장 우선적으로 노리고, 그 다음에 다시 이재철 한번 봅니다. 자, 그런데 또 이재철 저자기호법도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또 우리가 약간 신경 쓰이는 게 있어요. 이 연대순, 이재철 세연대순 기호법이라는 게 있거든. 어, 요건 아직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었어요. 어, 그래서 만약에 에이 이거 보니까 안생 다 지금 준비시키고 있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기분 나쁠 거 아니야, 출제위원이, 그지? 어, 그러면 그래? 커트 이재철이라고 생각했지? 너 한번 죽어봐 하면서 요걸 낼 수가 있다, 이게. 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방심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요것도 우리가 같이 한번 봅니다. 요거. 자, 그 다음 배가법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어, 한 번도 나온 적은 없지만 기본서들이 보면 보통 이게 있거든. 어, 그래서 내가 이거는 서비스로 해드리는 겁니다. 어, 서비스로 해드리는데 여기도 내가 여기 뒤에 문제가 있어요. 객관식 문제. 어, 그거 갖고 한번 풀어보시면은 한 번만 읽으면 다 풀 수 있을 정도. 그렇게 해서 언젠가는 한 번은 나오지 않을까. 어, 내고 내다 보면 언젠가 한 번 이거 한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방심하면 안 됩니다. 뭐가 나올지 예측이 좀 불가능하게 됐어요. 어, 너무나 엉뚱한 데서 막 튀어나오니까. 그래서 일단 분류는 어, 우리가 예측대로 지금까지 나와줬기 때문에 나는 운이 좋다고 봐. 어, 운이 좋았을 뿐이다. 만약에 또 새로운 출제원 들어가서 또 새로운 경향으로 낸다면은 어, 재앙이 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처음부터 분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자, 일단 요건 내 의견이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면서 어, 좌표를 잡아드린 겁니다. 어, 지금부터 이제 하나하나씩 어, 분석해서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잠시 쉬었다 시작합니다.